안녕하세요, 여러분. 실시간에 킨 이희입니다. 뽀릴라님, 열고동님 안녕하세요. 아쿠나님 초반에 반말하지 마시고 영상 퀄리티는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. 욕하지 말아주세요. 네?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저격당하죠? 네네, 잘 가세요. 아이고, 무서워라. 그러게 말이죠. 예? 초장아, 그게 무슨 말이야, 방구야. 야, 김초장, 너 뭐 하는 거야? 증거는? 난 그런 적 없어. 야, 너 증거도 없으면서 내 전화번호 깐 거야? 너 미쳤어? 아니다, 그냥 손절할게. 하, 누구신데 홍보거리세요. 님 인성이 그따구니까 구치자가 많겠지. 뭐 친구 뭐라고요? 친구 뒷간 증거도 없는데 전방관계 친구? 네, 차단이고 다신 보지 맙시다. 기분 안 좋네요. 실시간 끕니다. 하.